Marco English.
안녕하세요. 재밌는 영어 강사 마르코입니다. 오늘은 칼 샌드버그 씨부터 유명한 그리스의 철학자까지 이제 유명한 명언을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To be a good loser is to learn how to win. Is to learn how to win. 이란 문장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쓰였네요. To 부정사 명사적 용법. 선생님, 근데 왜 이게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가요? 왜냐? 주어로 쓰였으니까, 주어의 역할을 했으니까. 자, to부터 loser까지 전체가 이 is라는 본동사의 주어예요. 그래서 어, to be a good loser, 패배자가, 좋은 패배자가 되어보는 것은 is이다. 어떤 거냐? To learn, 배우는 것인데 어떤 거? How to win, 이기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여기서 보게 되면 how to win, 이때 이 how는 방법입니다. 방법. How to win은 이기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how to swim은 뭔가요? 수영하는 방법. 자, 다음으로 how to sell, 판매를 하는 방법 하는 것처럼 연관이 돼요. 연관이 돼요. 음. You have to learn how to sell this, uh, this car. 이 자동차를 판매하는 방법을 너는 배워야만 한다 하는 것처럼 연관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사진 한번 볼게요. 칼 샌드버그, 미국의 작가이자 정말 멋있는 시인이십니다. 영화배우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에우리피데스. 이분은 이제 그리스 분이셔가지고 어, 자세한 사진은 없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석고상과 같은 걸로 지금 알려져 있어요. 에우리피데스. 멋있는 분이시죠? 자, cleverness is not wisdom. Cleverness is not wisdom. Wisdom이라는 것은 뭐예요? 바로 현명함이라는 뜻입니다. 현명함이라는 뜻이에요. Cleverness 같은 경우는 cleverness, cleverness, 영리함이라는 뜻이죠.
Cleverness, 영리함은 is not, 아니다. Wisdom, 현명한 것이랑 연관 있는 것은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런 것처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수능 뭐 거의 막 올 일 등급이에요. 공부를 막 엄청 잘해요. 하지만 이 사람, 이런 공부를 모두 잘하는 사람들은 모두 현명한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좀 더 겸손한 것을 중시하는 거죠. 공부를 잘한다고 현명한 것은 아니니 좀 더 겸손해져라 라는 거를 역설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음으로 알프레드 테니스. 아, 이분 거 사진은 지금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사진은 따로 없어요. 하지만 강의는 진행하죠. 자, face flatterers, face flatterers and backbiters, backbiters are the same, are the same. 자, 보겠습니다. 면전의 아첨꾼과 배후의 험담꾼은 똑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face라는 거는 얼굴이에요. 우리 페이스북 있죠? 페이스북이라는 전 세계 이제 소셜 네트워크 메신저가 있는데 그런 것처럼 face, 정말 맞닿아 있는 그런 얼굴들처럼 flatter, flat이 아첨이라는 건데 flatter, flatterers, 아첨꾼 이런 거예요. Flatterers. 자, 아첨꾼, 가까이에서 아첨하는 사람과 그리고 back, back에서 bitter, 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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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ter는 쓴데 쓰게 하는 것, 즉 아프게 하는 거, 험담하는 사람들 말하는 거예요. Backbiters, 험담하는 사람들은 are the same, 결국은 똑같다. 앞에서 나한테 어떠한 잘못된 의도로 아첨하는 거나 뒤에서 이 사람을 어, 어떻게 해야 하려고 험담을 하는 거나 결국은 똑같은 게 똑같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역설을 하는 거죠. 네. 어, 사진 있었네요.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재밌었나요? 많은 영어 명언, 명언들을 재미있게 공부하시고 실생활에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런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 하면서 많이 응용해 주세요.
Marco English.